Welcome back. nonandaTV 조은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고등학교 친구인데 뭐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항상 저를 어, 격려해주고 어, 응원해주는 친구가 있습니다. 오늘 그 친구하고 점심 먹기로 해서 지금 그 친구가 중구 성안 쪽에 있거든요. 어, 오늘 그 친구가 소개하는 식당에 갈 거고요. 자기가 물회 잘하는 곳을 안다고 얘기해서 아마 물회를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. 어, 요즘 날씨도 좋고 뭐 시원한 물회 좋죠. 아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가랑 오늘 저희들 점심 먹을 장소입니다. 오늘 식사 같이 할 우리 회장님. <laughs> 이렇게 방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미역국이 나옵니다. 미역국. 물회가 여기가 맛있다고 친구하고 같이 왔습니다. 반찬은 이제 조출하게 나왔는데 어, 좋아 보입니다.
자, 맛있게 잘 먹읍시다.
당도 딱 좋네. 되게 단지도 안 하고, 그죠?
이게 저녁에 회도 좋다.
음, 그래가지고.
일 인당 사만 오천 원 하는데, 예를 들어 뭐 가까운 사람 선정 와가지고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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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,
어디 가도 우리 뭐, 보통 뭐, 소자 육만 원, 칠만 원, 뭐, 십, 보통 십만 원 대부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예. 쓰기다시도 좋고, 또 일단 분위기가 조용하니까.
음, 음,
요즘 또 많이 안 먹으니까, 뭐.
음.
이거 남긴다고 안 깎아주니까. 그래서. 야, 니 전화 받는데 반갑더라, 자.
아, 맞나? 안에 뭐 들어갔노? 가자미가.
가자미.
아, 가자미 국이네. 음. 아, 미역국 맛있다.
다행이다.
요거로 또 후식도 주네. 와, 나는 있잖아. 한 번씩 뭐 책이나 이런 데 보면은 좋은 구절 있잖아.
음.
와, 그게 그래. 안 외워지노. <laughs> 그 미칠 뻔데, 진짜. 그게 되게 잘 안 외워지대, 이상하게, 나는.
이거는 책에 나오는 건 아니다.
네가 한 얘기가.
어, 내가 한 이야기다.
<laughs> 어, 음, 맞나?
책에 나오는 게 아니다. 나도 책 못 외운다. 음.
음,
우리가 모든 화해 출발은 갖고 싶다.
음, 음, 그렇지.
그 다음 더 갖고 싶다. 여기서 출발되거든. 아니, 요새 그 초등학교 짝짝도 아니고 하는데.
음, 음.
그 한 동네 살고 짝지고 그래도 그거 뭐 첫정이 들어가지고 나를 제일 잘 알고 제일 이해하는 사람이야.
뭐, 뭐 진짜 보통 인연이 아니다.
그럼.
둘째가 아들이니까 뭐 친구들하고 뭐 놀고 늦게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 그래 뭐 잘 놀다 왔나 그러고 안아주고 어? 공부하고 있으면 힘 안 들었나 안아, 안아주고
뭐지?
음, 음, 그게 필요하겠더라고.
다음에 또 오늘은 또 이제 비가 오고만 들어갈 때 제가 전화하면 내가 삼겹살, 분위기 좋은 삼겹살 좀 하나 또 드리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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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럽시다.
삼겹살 소개하니.
음.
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. Said we loved.